어제는 우리가 연애에 실패했던 경험들에 대해 나눠보았는데요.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트랙티비님께서 연애할 때 상대방이 어떻든 간에 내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하면 절대로 후회가 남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많은 부분을 배우게 됩니다. 맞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든 간에 내가 최선을 다한다면 나도 미련도 없고 많은 것들을 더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뚱깔람님께서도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저에게 1년 전에 고백하신 분이 있습니다. 중약하고 저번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 문제로 여쭤보고 또 오늘 새벽도 이 문제로 고민하고 마음에 계속 그 사람에게로 가서 힘들었지만 나를 정말 좋아한다면 시간이 걸려도 기다려준다는 말씀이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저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네. 부디 두 분께 좋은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아가서 1장 15절에서 17절을 큐티합니다. 오늘은 15절에서 17절을 한번 읽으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남자가 여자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아름다워라. 비둘기 같은 그 눈동자. 여성의 눈동자를 비둘기에 비유하고 있는데 이것이 사실 신학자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넌센스입니다. 왜냐하면 비둘기가 눈동자가 그렇게 이쁜 편도 아닐 뿐만 아니라 이 비둘기가 성경 다른 곳에 있는 어떤 것을 상징한다고 보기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왜 대체 남자가 여자의 눈동자를 비둘기로 비유했을까? 이건 학자들이 잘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남녀 간의 사랑을 자꾸 논리적으로 자꾸 그렇게 해석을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16절에서는 그 얘기를 들은 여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의 사랑 멋있어라. 아주 난리들을 치는구만. 예. 나를 이렇게 황홀하게 하시는 그대. 우리의 침실은 푸른 풀밭이라오. 이 하나님 안에서의 아름다운 결합을 이룬 남녀가 특별히 여자가 남성에게 우리가 사랑을 나눈 침실은 푸른 풀밭과 같았다. 그 다음에 17절에 보니까 이제 남자가 마지막으로 얘기하는데 우리 집 들보는 백향목이요 우리 집 서까래는 전나무라오. 그러니까 아래는 초원이고 위에는 아름다운 나무들이 드리워져 있는 장소로 본인들이 있는 곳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드러난 남녀 간의 어떤 결합은 하나님과 인간 간의 결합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남녀 간의 결합이 단순히 감정적으로 우리가 서로에게 빠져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지정의, 지식과 감정과 행동이 모두 하나로 결합된 상태로 보는 것이 더 올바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부부관계에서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건 이루어져야 되는 합일점인데 특별히 아는 것이 중요하고 서로 느끼는 것을 통일하는 것이 중요하고 상대방을 위한 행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주제는 아가서로 보는 우리가 연애에 실패했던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지식적인 부분에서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겠죠. 예를 들자면 제가 지금은 결혼해서 너무 잘 살고 있는 제 친구 커플을 상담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 두 커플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 또 사랑을 느끼는 방식이 각자가 달랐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재수씨 같은 경우는 지금은 남편이 된 남자친구가 새벽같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께서 새벽같이 일어나셨기 때문에 남자가 그런 모습을 할 때 좀 매력을 느낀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남자 같은 경우는 좀 나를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야 나는 사랑을 느낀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들이 결혼한 게 기적이네요. 여자가 남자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자기가 사랑을 느낀다라고 얘기하는 부분과 남자가 자기는 이래야 좀 사랑을 느낀다라고 하는 부분이 좀 상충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잘 파악을 해서 내 사랑의 언어는 무엇이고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는 무엇이어서 내가 어떻게 할 때 상대방이 사랑받는다고 느끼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상대방은 선물을 받을 때 사랑받는다는 감정을 느끼는데 나는 함께 있는 방식으로 상대방에게 내 사랑을 표현한다면 나는 사랑을 표현하지만 상대방은 사랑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상대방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이 필요하다. 두 번째로는 감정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감정적인 소통을 가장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얼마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제가 상주 노릇을 하면서 또 장례 예배까지 다 집도를 했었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거에 대해서 너무 슬픔을 보이지 마라. 우리 세대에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어른들 세대에서는 좀 이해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어른들이 볼 때 어떤 그 상을 책임져야 되는 상주가 너무 슬퍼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건 너무 약하고 자신감 없는 모습, 또 예의가 아닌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남자가 감정을 표현한다는 것을 되게 부끄럽게 여기고 약하게 생각되기도 하고 터부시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에서도 이와 같은 일들이 똑같이 벌어지는데 어떠한 남자가 느낌을 가져도 이 느낌을 상대방에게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끄러움을 갖는 일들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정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특별히 내 감정을 얘기하지 않고 쌓아놓다가는 결국 그것이 폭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그게 유경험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방법은 남자분들 여자친구 손을 꼭 잡으세요. 그리고 나는 어떻게 느끼는지, 내가 어떻게 생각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다정하게 말씀을 해주신다면 제가 생각할 때 여성분들은 굉장히 많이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행동적인 측면인데요. 여러분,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좋아하는 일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싫어하는 일을 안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좀 들으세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보다 연애를 해도 한두 번은 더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수없이 많은 실패를 통해 저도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행동하는 건 그냥 당연한 거고 싫어하는 행동을 안 하는 게 중요해요. 그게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의 여가 생활에 대해서 여자친구가 싫어한다, 그럼 최대한 설득해 보시고 안 되면 그냥 하지 마세요. 예, 그것이 이제 가정의 평화를 위해 좋고 사랑을 한다는 건 서로 그렇게 맞춰가는 과정들이니까 지식에서 감정에서 그리고 행동에서 이렇게 서로를 맞춰가다 보면 연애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극도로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 성경에 기록된 그분이 어떠한 분인지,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어떻게 앞으로도 우리를 이끌어 나가실 것인지에 대한 지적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감정을 신뢰하지 말고 지성을 신뢰해야 되는 것은 내일 아침에 내가 일어났을 때 어떠한 감정일지 내가 책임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정은 통제가 불가능한 것이기에 항상 지성으로 감정을 통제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정을 그분께 소통을 해야 됩니다. 내 약한 부분, 내가 슬픈 부분, 기쁜 부분을 그분과 다 얘기를 하세요. 특별히 한국 남자들 그런 거 밖으로 얘기하면 약하다는 얘기 들을 확률이 높으니까 주님과 다 얘기하면서 그런 마음의 소통을 좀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또 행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믿는 대로 행동하십시오. 그 믿는 대로 하는 행동이 굉장히 어렵고 여러분들 낙망하게 하실 때도 많이 있겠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계속적으로 일관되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성실함이 탁월함과 맞먹는 결과를 이뤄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성과 감정과 행동 어떤 부분에서 연애에 실패하셨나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실패하셨나요? 오늘 댓글 적어주시면 함께 좋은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종찬이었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